강선마을 9단지 기존 에어컨 철거하고 같은 위치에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합니다. 외부 쪽에 실외기도 철거하고 같은 위치에 앵글 사이즈 조정 후에 LG 2in1 인버터 실외기를 안전하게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쪽에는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합니다. 오른쪽 벽을 뚫어 가지고 밖으로 나가는데요. 안방에서 벽을 뚫고 나온 배관은 U-trap을 준 다음에 거실 상단부 샤시 위쪽으로 해서 쭉 가가지고 내려와서 스탠드 배관과 합류해서 현재 달려있는 실외기 위치에 기존 거는 철거하고 LG 2in1 실외기를 넘겨서 안전하게 안착 후에 좌측 삼방밸브 체결 부위에 벽걸이와 스탠드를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드 쪽 응축수 드레인은 나온 상태에서 좌측으로 쭉 가가지고 배수구 앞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벽걸이는 뚫린 구멍에서 나와가지고 우수관을 타고 밑쪽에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폐가전 에어컨 실외기를 이동식 크레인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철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앵글 하단부 좌측과 우측 하밴드를 교체하면서 수평과 수직을 맞춰서 실외기에 진동이 없도록 앵글 재조정 조립을 하고 그 위에 LG 2in1 실외기를 안전하게 올려서 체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신형 LG 스탠드 에어컨 내부 마무리했습니다. 옵션으로 앞에다가 다른 용도가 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배관 정리할 때는 앞으로 튀어나오면 안되고 고정 클립 안쪽으로 해서 배관이 정리가 돼야지 다른 옵션을 넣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동식 크레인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앵글 위에 안착을 하고 벽걸이 스탠드 후리아노트 체결하고 상단부 쪽은 전원선, 신호선을 연결합니다. 안전한 외부 실외기 설치. 외부 실외기 벽걸이 스탠드 체결 작업을 끝마치고 진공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공 작업은 배관 내부의 공기와 수분을 제거합니다.